결혼하면 안 되는 남자에도 막 댓글이 많아. 아, 이런 여자도 최악이지만 이런 남자도 최악이에요. 막 이러면서 이런 것들이 많았어. 그치? 근데 이걸 알아야 돼. 이런 남자도 최악이에요 할 게 아니라 이건 어쨌건 남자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그렇게 체크하면 될 것 같아.
그 저희가 예전에 촬영했던 것 중에 결혼하면 절대 안 되는 남자 특징 같은 거 말씀해 주신 적이 있는데 그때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남자 매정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이번에는 결혼하면 절대 안 되는 여자 특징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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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런 모습을 가진 사람들은 아무리 어떤 매력을 가졌어도 나 개인적으로 미란다는 결혼하면 절대 안 되는 여자라고 생각한다. 결혼하면 안 되는 남자에도 막 댓글이 많아. 아, 이런 여자도 최악이지만 이런 남자도 최악이에요. 막 이러면서 이런 것들이 많았어. 그치? 근데 이걸 알아야 돼. 이번 영상에서도 내가 말하는 이 결혼하면 안 되는 여자 유형은 이런 남자도 최악이에요 할 게 아니라 이건 어쨌건 남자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니까 그렇게 체크하면 될 것 같아. 일단 첫 번째로 시간을 허수로 썼던 사람이거나 쓰고 있는 사람. 자, 의외로 많아. 예를 들어 어디 입사를 하거나 아니면 뭐를 확인하거나 어디 지원을 하더라도 생활기록부 아니면 학점 이런 것들을 왜 보냐면 이 사람의 성실성, 이 사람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냐야. 그 공부 성적이 뭐 도움돼? 실제 생활하는데 아니잖아. 그 사람의 성실도를 척도를 보기 위한 거거든. 성실성 아니면 얼만큼 꾸준하게 열심히 했는지. 결혼을 할 여자야. 근데 어떤 여자친구는 굉장히 열심히 살아. 이거는 돈과 어떤 성취 이것과 다르게 굉장히 열심히 사는 사람이 있어. 직업을 따지진 않지만 이 사람이 백수야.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시간을 그냥 보내는 사람들이 있어. 저는 그냥 노는 게 좋은데요? 이런 사람도 있고, 돈 쓰기에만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 나 같은 사람. <laughs> 나도 개인적으로는 소비만 할 수도 있지. 그렇지만 나는 굉장히 내가 생산성 있는 일을 하는 거를 되게 성취감 느끼면서 좋아하거든. 이거는 돈과는 별개라는 걸 알고 이 시간을 소중히 안 여기고 계속 허수로 쓰는 사람들은 이 시간을 소중한지도 모르고 지루해하고, 시간이 있으니까 뭐해? 낭비하고 돈만 쓰고 뭐 하겠어? 허송세월 보내는 거잖아. 매력도 없을 뿐만 아니라 굉장히 실질적으로 결혼 생활에도 굉장히 윤택함을 멀리하게 한다. 그리고 다음으로 끼를 여기저기 남발하는 여자. 나는 너만의 여자, 나는 너만의 남자. 요거잖아. 끼 있는 여자들한테 남자들이 처음엔 끌려. 근데 어떤 여자가 매력이냐면 이 끼를 이 남자한테만. 내 여자친구 이런지 아무도 모르는데 나만 알아. 그 특별함. 거기에 미치는 거거든. 근데 나 남사친도 많아. 얘한테도 끼 부리고 얘한테도 끼 부리고. 왜 당연한 거잖아. 뭐야 이러는데 이 남자한테도 저 남자한테도. 그게 마치 자랑이냐. 그러면서 이 끼를 남발하는 여자랑 남자가 결혼을 하게 되면 이게 스트레스야. 어떤 집단에서 뭐 학부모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가족들의 모임이고 집안이 집안과의 결합인데 그런 모임에서 막 끼를 남발해. 아주버님! 분란을 일으킬 소지가 많다는 거야. 이런 여자 아무리 매력 있어도 절대 추천하지 않지.
세 번째는 약간 현실적인 부분인데 소비의 우선순위가 나랑 현저하게 차이가 나는 여자 무조건 피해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우리가 돈이 생겼어. 월급을 받았건 보너스를 받았건 어디 로또에 당첨이 됐건. 자, 경제 공동체야. 일단 결혼은 현실이다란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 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우선순위가, 아, 우리 빨리 대출받은 것부터 갚아서 새 집 빨리 널려가는데 집중을 해야지. 막 당연히 건데 이 여자는 돈 생겼으니까 당연히 새로 나온 아이폰 바꿔야지, 뭐 핸드폰 바꿔야지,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 근데 그 여자가 잘못된 건가? 아니야. 소비에 집중 우선순위가 나랑 다를 뿐이야. 그러면 내가 뭐, 뭐라고 했어? 이 영상은 남자 위주로 봤을 때잖아. 내 남성인데 나랑 현저하게 차이가 나는 거야. 뭐 약간 비스무리한 게 아니라 나는 우선순위가 이건데 그 여자의 우선순위랑 너무 달라. 그러면 계속 격돌해. 여자도 화가 나지. 여자 입장에서는 아 뭐야, 돈만 생기면 가전제품 이거 사려고 열심히 해서 돈을 벌었는데 왜 이걸로 집 그것부터 하냐. 언제 그거 다 갚냐. 천천히 가자. 이럴 수도 있고. 근데 이 남자 입장에서는 아니야, 이게 급해. 뭐 사는 거는 나중 일이야. 그러니까 이 둘은 안 맞는 거야. 계속 격돌하는 거야. 왜냐면 각자 열심히 살았는데도 이런 갈등이 생기는 거잖아. 이해했지? 그래서 소비의 어떠한 우선순위가 현저하게 차이 나는 커플, 정말 가정환경이 다른 것만큼이나 격돌을 해. 근데 서로 이해하기가 힘들어. 왜? 억울하거든. 왜냐면 둘 다 잘못은 아니니까. 하지만 이런 여자를 만났을 때 이 남자한테는 아무리 내가 좋아해도 결혼을 추천하지 않지. 그리고 네 번째, 무조건적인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여자. 이거는 어디에 집중돼 있냐면 주로 그 뭐 맘카페나 이런 얘기가 많잖아. 되게 좋으신 엄마들 되게 많지만 그냥 시댁이라면 끔찍하다. 이게 그냥 깔린 여자들이 많아. 근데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 정말 얘기 들어보면 끔찍한 시댁도 많아. 근데 요즘은 있잖아. 아, 정말 좋은 시어머니들 많아. 오히려 시어머니가 며느리 눈치 봐 이런 사람 있는데, 일단 시어머니와 며느리 관계는 끔찍하다라는 전제와 그 편견에 사로잡힌 여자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 같은 말을 해도 곱게 안 들어. 시어머니가 뭘 시켜도 곱게 안 들어. 물론 이상한 시어머니 많지만 좋은 시어머니도 많아. 그리고 내가 요즘 듣는 거는 아, 뭐 시어머니가 며느리 집에 놀러 왔는데 밖에서 뭐 연락 없이 왔다고 세 시간을 기다리게 하고 뭐 이런 얘기 들으면 나는 며느리의 입장에 가까운 나이잖아. 근데 그걸 들었을 때는 아, 정말 못됐다. 아, 저건 아니지 않나? 아니, 우리 엄마를 만약에 저렇게 남편이 세 시간 동안 하게 했으면 기분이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 그러면서 요즘 어떤 여자들도 많냐면 나랑 결혼했으면 우리 엄마한테 이 정도는 해야지라고 하면서 오히려 시월드보다 처가에 대한 되게 집중도를 하면서 당신 이렇게 이렇게 우리 엄마한테 최소한 해. 우리 엄마 아빠한테 이렇게 해. 이렇게 원하는 사람이 많은데, 나 개인적으로 미란다는 효도는 셀프.
그게 여자한테는 남자한테나. 남자들도 여자한테 그거 강요하지 말고 여자들도 남편한테 그 사위의 역할을 강요하지 말라는 거야. 최소한의 도리하고 각자 부모한테 잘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이런 편견에 사로잡혀 있으면 될 것도 안 되고 그런 여자들이랑 결혼하면 피곤해. 계속 부딪히는 거야. 왜? 엄마가 뭐 한번 보자 했어도 아 끔찍해 이렇게 해버린다고. 그러니까 이 편견에 사로잡힌 여자들은 조금 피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이걸 통합적으로 얘기해보면 사실은 그래. 기본적으로 내 아이를 낳을 여자라고 전제를 깔아봐. 내가 여자들한테 여자 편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내 아이의 엄마가 되었으면 좋겠는 여자, 그런 아내를 고르다 보면 이 네 가지한테는 당연히 멀리하겠지. 그러면서 가정이 화목하게 돼야 되잖아. 최대한 내가 결혼을 했어. 근데 인지한 거야. 아마 이런 부분이 안 맞아. 미칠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이 낳는 것을 조금 미뤄야 돼. 이 사람과 나부터 패턴을 맞추고 나서 그 다음에 책임감 있게 아이를 양육하는 것을 나는 추천한다.
그러면 혹시 이미 결혼을 하고 애까지 있는데 이런 문제를 발견하게 됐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어.
그럼 어떻게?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빠를 때다. 애가 둘보다는 하나일 때가 낫고 <laughs> 하나보다는 애 없을 때가 낫고 애 없는 거보다는 결혼식 식날 우리 파혼하면 막 난리 치잖아. 그때가 낫다. 그러니까 지금 정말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나 이혼 전도사는 아닌데 해결 봐야지. 근데 내가 고민하는 거는 참 어려운 건데 아까 앞선 예시들도 상대가 잘못한 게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냥 상대랑 나랑 다를 뿐이야. 우리가 화목하게 살고 싶으면 서로를 그냥 이해하고 어느 정도 사생활을 보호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 왜냐면 한 명한테 바꿔. 나를 배려해라고 하기엔 서로 배려하려고 노력을 해봐야지. 근데 그게 쉽지 않을 거야. 왜냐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패턴이고 내가 이게 맞다고 생각할 테니까. 그리고 한 명이 너무 참고 살잖아. 그러면 암에 걸릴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을 지고 배려하라고 말하고 싶진 않고 서로 배려하려고 치열하게 노력해보면 이해할 수 있고 내가 말했듯이 내 말 정말 귀담아 듣는다면 이 사람이 틀린 게 아니라는 걸 스스로 인정하고 어느 정도 영역을 조금 보호하면서 보완하면서 가라. 그리고 진짜 아니면 늦지 않았으니 <laughs> 바이 이렇게 해라. 음.